안녕하세요. 식품영양관계법규의 이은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식품 그리고 영양과 관련된 법규에 대한 내용들, 이 안에 들어가는 항목들을 보면서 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볼 거예요. 근데 많은 이런 법조항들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첫 번째로 식품위생법에 대한 내용들, 학교 급식법에 대한 내용들, 그래서 기타 관계 법규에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목차를 보시면요. 국민건강증진법, 국민영양관리법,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이 있고요. 광고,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정도의 법 조항을 가지고 식품 영양관계 법규 내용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략 강의는 한 오 강에서 육 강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 안에 들어가는 식품위생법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에요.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을 다 여기 교재에다 실어놓진 않았고요. 이 교재의 특징은 그렇죠. 요점 정리예요. 요점 정리다 보니까 중요하게 그동안 빈도수가 좀 있었고, 아, 요런 요런 문제들은 잘, 요런 요러한 내용들은 잘 봐야 된다라는 것들 위주로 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만큼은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요. 또 저 또한 이번 강의 시간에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하기에는 또 시간이 역부족인 부분도 있어서 중요한 부분, 또 추려놓은 내용 중에서도 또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발췌를 해서 내용 정리를 해갈 거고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하면서 넘어간 내용들은 여러분 반드시 잠깐 강의를 스탑을 하고서라도 읽어보면서 넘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법규라는 것이요, 여러분 한 번에 이것이 습득이 되어지고 기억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당장 이게 기억이 날 것 같아도 또 시간이 지나면 금방 또 잊어먹어요. 그래서 법규를 공부하실 때의 중요한 팁은요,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짜투리 시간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누적이 된다면 어느 순간 문제를 딱 받아서 풀 때, 어, 술술술 이렇게 풀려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짜투리 시간이나 아니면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꾸준히 반복을 하다가 시험에 딱 임박했을 때 그때 이제 굳히기로 딱 외워가면서 정리를 해주신다면 식품 영양관계 법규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식품위생법에 대한 것들, 식품위생 같이 내용을 하나하나 보면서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식품위생법, 항상 이렇게 큰 제목의 법 내용이 나오죠. 뭐 학교급식법, 식품위생법 나오고요. 일조에는 보통 목적이 나와요. 목적.
첫 번째 나오는 목적이 나오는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법을 만든 목적을 잘 보시고요. 그다음에 용어의 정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식품위생법에서 식품이란, 식품 첨가물이란 이라고 나오는 용어들은 여러분들 유의 깊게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목적을 보겠습니다. 식품위생법은 왜 만들었느냐? 식품으로 인해서 생기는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해요. 그 위해를 방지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식품 영양의 질적인 향상을 올리는 거죠. 위생에 대한 거. 그리고 영양에 대한 수준을 올리고 또 하나 덧붙여서 세 번째, 올바른 정보를 제공합니다. 식품에 관해서 우리가 잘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한 내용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정공, 정보를 제공을 하죠. 결국에는 국민 보건을 높이는 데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두고 이 식품위생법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요 식품위생법에서 주로 나오는 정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식품이 나오죠. 식품. 우리 식품위생법의 주인공은 요거죠. 식품. 식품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식품이라면 아, 먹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음식물을 말해요. 그런데 의약으로 섭취하는 거는 들어간대요? 안 들어간대요? 들어가지? 삑 이거죠. 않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식품 첨가물이 있어요. 식품 첨가물이란 그 음식물, 이 식품이죠. 식품을 제조, 가공, 조리 또는 보존하는 전체 과정에서 감미, 착색, 표백, 산화방지 등을 목적으로 식품에 뭔가 들어가게 되는, 사용하게 되는 물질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예요. 식품에 뭔가 첨가되는 이런 물질들을 식품 첨가물이라고 한다. 그래서 기구, 용기, 포장을 살균, 소독하는 데 사용되어 간접적으로 식품을 옮아갈 수 있는 물질도 포함을 합니다. 세 번째, 화학적인 합성품이 있어요. 화학적인 합성품이란 화학적인 수단으로 원소 또는 화합물의 분해 반응 외의, 분해 반응 외에요. 이거는 포함이 안 되는 거죠. 요거 외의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얻는 물질을 바로 화학적인 합성품이라고 한다. 그러면 기구가 나오네요. 기구. 기구란 무엇이냐? 기구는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직접 닿는 기계, 기구, 그 밖의 물건을 말한다. 근데 어느 거에 해당되는 거냐라고 다음 페이지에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첫 번째, 음식을 먹을 때 사용하거나 담는 거. 두 번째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을 채취하고 제조하고 가공, 조리, 저장, 소분, 그리고 운동, 운반, 진열할 때 사용하는 거. 이런 것을 또 기구라고 합니다.